아샷추가 뭔가요?
아샷추는 말 그대로 아이스티에 샷 추가라는 말을 줄인 말이고요. 네, 오늘은 여름 추천 음료로 아이스티 시럽 복숭아 제품을 이용해서 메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새 아샷추라는 메뉴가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제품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샷추가 뭔가요?
아샷추는 말 그대로 아이스티에 샷 추가라는 말을 줄인 말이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만드시는 아이스티에다가 커피, 에스프레소 샷을 하나 넣은 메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아이스티를 일단 만들어 주시고 거기에 샷만 추가를 해주면 되는 간단한 방식이고요. 먼저 시럽을 넣어주시고 얼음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비율은 제품이랑 물, 얼음이 1대 3대 3 정도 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온수에 희석을 안 해도 되나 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따를 때 보셨겠지만 액상으로 되어 있는 타입의 제품이어가지고 시중에 있는 파우더 제품 같은 것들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용해도가 좋죠. 그래서 따로 뜨거운 물에다가 풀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시원한 물에 하셔도 충분히 잘 녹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게 메뉴가 상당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생소한 만큼 호불호도 상당히 갈릴 수가 있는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드실 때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포인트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커피의 맛이 너무 진하게 도드라지면은 밸런스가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쌉싸름한 느낌만 줄 수 있는 정도로 될 수 있게 샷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한 샷만 넣어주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원두는 좀 많이 볶은 편이 좋겠네요, 그러면.
원두는 조금 구수한 맛이 있는 정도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간단하게 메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도 감독님을 모시고 <laughs>
아주 시원한 메뉴 한 잔.
드셔보신 적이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저, 네.
처음 도전하시는 건가요?
이름은 좀 들어봤어요. 아샷추라고 이제 SNS 뭐 틱톡이나 유튜브 같은 데서 영상으로는 가끔 봤었는데요. 이게 실제로 프랜차이즈 카페에서도 그렇고 개인 매장에서도 그렇고 많이들 판매하고 있는 메뉴로 알고 있거든요.
아예 정식 메뉴로 넣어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요새는.
그래서 저희 제품 사용해서 하시는 매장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에 주문량도 많아지는 제품인데 이렇게 코를 갖다 댔을 때 벌써 복숭아 향이랑 이 원두 향이 섞여가지고 굉장히 향긋한 냄새가 벌써 납니다.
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처음 맛보는 아샷추. <laughs> 취향에 맞으실지 어떨지 궁금하네요, 저도. <laughs>
일단 아까 호불호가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저는 약간 생각이 달라요.
아, 그래요?
이게 그 코만 있을 것 같은.
아, 진짜로?
왜냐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약간 달달하게 해서 기가 막히게 탔을 때 나오는 맛 있잖아요.
네.
그거랑 좀 흡사해요.
아,
그래서 여름에 좀 당 떨어질 때 일부러 블랙커피 설탕 타가지고 먹는 그런 분들 꽤 많은 걸로 알거든요. 근데 약간 이걸로 시도를 해보셔도, 왜냐면 이게 제 기억에 몸 쓰는 일을 하거나 땀 많이 흘렸을 때 이런 커피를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당 충전이 확 되면서, 근데 또 커피의 쌉싸름한 맛은 있으니까 이게 너무 거부감 있는 그런 단맛이 아니라 굉장히 좀 조화로운 맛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 메뉴 하나 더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네, 오늘 마찬가지로 아이스티 시럽 이용해서 조금 더 응용 메뉴라고 할까요?
네. 네.
조금 더 고급스러운 아이스티, 네, 심화 메뉴 만드는 거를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화 메뉴. 네. 네, 그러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소개해드릴 메뉴는 마찬가지로 아이스티 시럽 복숭아 제품 이용해서 피치 젤리 아이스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가 들어가요?
네, 피치 젤리라고 소개해드렸는데 나타드 코코라고 하는 실제 젤리는 아니고요. 그 과육이죠. 코코넛의 과육 부분에 해당하는 이 재료를 쓰면은 젤리 같은 그런 쫀득쫀득한 식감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료의 전체적인 조합하고도 잘 맞기 때문에 요거를 첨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티를 별도로 우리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작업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이렇게 홍차 티백이죠. 홍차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사용하게 될 거는 English Breakfast, 뭐 기본적인 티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 티를 활용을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백 하나에 150g의 물을 넣으셔가지고 우려주시면 되겠고요. 티가 아무래도 우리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먼저 작업을 해주는 거고요. 우려놓은 상태에서 나머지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잔에다가 재료를 하나씩 넣어 볼게요. 일단은 말씀드린 나타드 코코 젤리를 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메뉴에는 베버시티 망고 베이스 제품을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망고가 복숭아하고도 조화가 좋고 이 코코넛하고도 풍미의 조화가 좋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은 상당히 좋은 맛을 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과육이 실제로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실 때의 식감도 조금 더 좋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나타드 코코 젤리 넣은 양만큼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얼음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제품 아이스티 시럽 복숭아를 넣어주시고요. 보기만 해도 벌써 이쁘죠? <laughs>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티를 다른 티팟에다가 미리 좀 준비를 해놨거든요. 요거를 붓도록 할게요.
이 정도 우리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가요?
네. 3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티의 당연히 종류에 따라서 우리는 시간이나 온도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3분에서 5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에다가 이렇게 티를 담아주시고 위에다가 예쁘게 데코레이션으로 이렇게 허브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그냥 아이스티 시럽 제품만 이용해서 물이랑 희석해서 만드는 기본 음료보다 훨씬 더 티의 풍미도 많이 살아나게 되고 같이 넣은 재료들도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는 그 풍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맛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아이스티 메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치젤리 아이스티 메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 심화 메뉴도 한번 섞어서 먹어야 되는 거죠?
네네, 한번 섞어서 드셔도 돼요.
네.
만들 때는 이제 보시기에 예뻐 보이라고 섞지 않고 그냥 이렇게 레이어를 만든 거고요.
네.
드실 때는 섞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 섞으면 되나요?
네, 드셔보시죠. 티의 맛이 조금 도드라지게 더 나나요? 따로?
향이 일단은 그 홍차 향도 있고 그 아이스티에서 올라오는 복숭아 향이랑 왜 좀 전에 먹어봤던 그 아이스티만 사용해서 만든 아샷추 그 메뉴에서 약간 심화 버전으로 된 것 같이 맛 전체가 기존 맛도 있으면서 더 풍부해졌어요. 그래서 그 아까 사용한 이 코코넛 이런 펄이 식감도 있는데 향도 좀 있잖아요. 이 코코넛 펄이 주는 그거랑 그다음에 이 망고가 살짝 들어가서 복숭아 티 베이스에 트로피칼의 어떤 그런 풍부함이 더 섞여가지고 나는 이 아샷추를 평소에 먹어봤는데 오늘은 뭔가 좀 해외여행 온 것 같은 느낌 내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 이런 메뉴를 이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있죠. 좀 고급지게 <laughs> 시간을 보내고 싶다 할 때 드실 수 있는 음료.
처음에 이 망고가 들어갈 때 걱정 아닌 걱정을 했던 게 망고 베이스가 여기에 꼭 들어가야 될까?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얘가 코코넛 펄이나 아이스티 시럽이나 홍차를 다 조화롭게 섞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여름 추천 메뉴 두 가지를 소개해 주셨는데요. 아샷추로 활용이 아주 많이 되고 있고 실제로도 여름에 아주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아샷추만 하기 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장에 있는 펄이나 망고 베이스 같은 퓨레 제품들을 섞어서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은 좀 더 다채로운 메뉴도 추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